자, 요거 한번 맞는지 보고. 오케이, 맞았습니다. 아샤 쉴드. 제가 뭐라 했습니까? 자신 있다 했죠? 자, 쓰리, 투. 자, 안녕하세요. 지니의 카트입니다. 자, 오늘은 루나 나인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루나 나인이 엔진은 사실 나인 엔진이지만 굉장히 현역차예요. 아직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라는 것을 어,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루나 나인 같은 경우에는 얼음폭탄으로 굉장히 유명한 차입니다. 루나 나인 능력치 먼저 살펴보시면요. 어, 물파리 피격 시 부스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확률로 물폭탄을 방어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물폭탄을 얼음폭탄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슬롯은 세 칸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오, 그냥 평범한 차인 것 같은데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디펜 차로 거의 끝판왕 삼 대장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루나 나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현역으로 충분한 차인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루나 나인 리뷰를 일반 공방에서 하는 것보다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 여섯 분과 그리고 제가 총 일곱 명이 이 방에 있거든요. 바로 공방으로 전환해가지고 한 분을 더 모시고 풀방으로 사 대 사 경기를 해서 루나 나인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씩 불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회 카트로얄 우승하신 귀여운 카밀라 프라임님, 추사랑 길드 마하길드의 삼성님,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오신 에이치에스 전문 기저귀님, 옐로우 스무디님, 그리고 빛깔 하얀님, 그리고 정수빈님, 요렇게 들어와 계십니다. 자, 그러면 바로 공방으로 전환해서 루나 나인 리뷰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아, 케이사팡님께서 루나 타신 김에 캐릭터 샤인 어떠실지. 좋습니다. 샤인 있나요? 어, 감사합니다. 어, 이제 좀, 어, 루나를 타는 것 같네요. 자, 쓰리, 투, 원, 시작합니다. 자, 일단 루나 나인의 능력치를 최대한 검증하는 쪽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종종 말했듯이 아이템 칸 세 칸인 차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러너로 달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거 디펜 차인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루나도 충분히 러너로 뛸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사인데 쉴드 두 개 날리는 거 실화입니까? <laughs> 자, 일단 바나나 하나, 쉴드 하나 이렇게 가지고 가고요. 아, 이거 전자파 밴드, 아, 맨날 까먹네요. 전자파 밴드 이거 구립니다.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전자파 밴드 이거 구립니다. 이거 끼지 마세요. <laughs> 이거 제가 예뻐서 끼, 꼈던 걸로는 아닌 것 같은데 전자파 밴드 잘 골라야 됩니다. 자, 일단 아, 팀 밸런스를 맞춘다고 맞췄는데 사실 블루팀이 좀 우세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러너를 엄청 잘해서 지금 독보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요런 멘트는 안 칠게요. <laughs> 구라는 안 칩니다. 사실 블루팀이 좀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사랑삼성님과 정수빈님이 자리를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서 우주선이라니. 전자파밴드도 구린데. 좋습니다. 자, 올라갔고요. 일단 루나 나인으로 러너로 뛰고 있지만요. 어, 제가 강조를 드렸듯이 디펜차라고 해서 뒤로 빠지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첫 판은 제가 러너로 뛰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다음 판은 어, 디펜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디펜차라고 해가지고 뒤로 빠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 아이템 칸 세 칸 정도 있, 있는 차면 충분히 러너로 달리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대로 들어가면 저희 블루팀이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정수빈님이랑 정수빈님이랑 삼성님이랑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됐습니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쓰리, 투, 원 출발합니다. 근데 저희 팀에 러너가 없는 것 같아요. 러너 차가 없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러너로 뛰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디펜차라고 해가지고 뒤로 빠지진 않고 상황에 맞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 나인의 능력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어떤 능력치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검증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일, 이 등으로 옐로우 스무디님과 그리고 어이고 옐로우 스무디님이 혼자 독보적으로 일 등을 치고 나오고 계시고요. 자, 이제 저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가야 되겠죠? 자, 갑니다. 아이고, 사이렌. 자, 일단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역전각을 잡아봐야 되겠죠. 얼물 나왔고요. 얼물은 거리를 잘 잰 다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잘못 썼다가는 저희 팀한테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번개가 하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귀여운 카밀라님이 일 등으로 잘 치고 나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암흑 꿀머리님이 삼 등으로 일, 이 등을 잘 견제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빨리 뒤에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옐로우 스무디님과 제가 빨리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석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석 안 나왔고요. 오케이, 얼음물 하나 더 나왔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빛깔 하얀님을 잘 잡아드려야 되겠죠? 오케이, 뒤에 잘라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에 암흑 꿀머리님 역전각을 잡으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빛깔 하얀님 땡기고요. 오케이, 자, 과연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지. 미사일? 물파리?
오케이, 잡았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마지막에 역전을 성공했고요. 와, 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 맵 같은 경우에는 얼음 물폭, 물폭탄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왜냐면 순위가 우리 팀이랑 상대팀이 겹쳐서 가고 있을 때는 최대한 안 써주는 게 좋습니다. 애매할 때는 안 써주는 게 좋아요. 확실할 때 물폭탄을 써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점프대 둥근 코너 부분에 순부침에 넘어가져요. 근데 뉴급은 순부 느려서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프라임님께서. 아, 그렇구나. 제가 맵을 모르다 보니까 그 제사 회 카트로얄 컨텐츠 할 때 그때, 야, 그때도 암흑기의 맵이었고요. 제육 회 할 때도 제가 떨어질 뻔한 맵이 방금 그 맵이에요. 제 애증의 맵이에요. 애증의 맵. 와, 그건 진짜 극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혼자 타임 어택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암흑 꿀머리님께서 러너로 잘 치고 나가셨기 때문에 저는 디펜 아이템을 세팅해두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쉴드 하나 먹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삼성님이 천사시고요. 어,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와, 번개가 왜 이렇게 많나요? 어, 삼성님이 그런데 못 치고 나가셨고요. 자, 여기서 살짝 기다렸다가 얼폭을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꾸
꿀머리, 오!
물폭탄 저기 떨어지는 거 실화? <laughs> 자, 암흑꿀머리님께서 굉장히 잘 달려주시고 계시고요. 일단 잠금은 조금 이따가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써야 되겠죠? 자, 일단 한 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사랑 삼성님 다시 한번 디펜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파요, 이게.
일 등 양보 쪽으로 밀어드렸고요. 요대로 가면 다시 한번 일 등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공격이 좀 오는데요. 자, 저도, 아, 저도 라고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 천사고요. 이런 기본적인 걸 안 지키다니. 자, 미사일 쐈고 이대로 가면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다시 한번 승리로 마무리합니다. 야, 일단 제가 캐리를 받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핵 캐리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오, 지에프알더블유이님, 오, 생방이다. 히드라 좋나요? 동물 뿌린다던데 저는 아직 못 뽑아서 제가 이번 주 토요일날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히드라 좋습니다. 어, 맞아요. 청중님, 얄얄유류님도 타보셨구나. 이게 그 모르겠어요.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 그냥 저는 완전 호예요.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일단 아이템 칸 세, 세 칸에 재빨리 탈출 있으면 말 다 했는데 거기에 독성 물폭탄, 독성 물파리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지금 루나 나인 리뷰하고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냐고요? 아, 지금 히드라 어, X 어, 지에프알더블유이님께서 물어보셔가지고, 아, 지금 제가 채팅 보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이거 생방송 초보다 보니까 아이템 못 쓰고 그냥 쭉 왔어요. <laughs> 자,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어, 원래는 리뷰를 그 녹방으로 진행을 하는데 오늘 카트로얄 컨텐츠 끝나고 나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 루나 나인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얼물 두 개 얻었고요. 자, 미사일은 바꿔줄까요? 아이고. 자, 일단은 순위가 뒤죽박죽 섞여 있기 때문에 얼물은 함부로 쓰지는 못하겠고요. 거리를 조금 더 재보도록 할게요. 레드팀. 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번개 맞으셨네. 안 맞으셨으면 쓰려고 했는데. 쓰리, 투, 원 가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무 꼴머리님을 잡으셨, 잡았어요. 아, 미치겠네. 엄청 아꼈다가 썼는데 이거를 저렇게 팀킬을 하네. 어, 좋습니다. 자, 요렇게 가주시면 카밀라님? 어디 가나요, 물폭탄? 자, 자석으로 제가 러너로 뛰어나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자, 일단 앞에 계시죠? 제가 일 등으로 치고 나가서 미끼 작전을 씁니다. 미끼 작전을 쓰면 저한테 공템을 몰아주실 거거든요. 이때 저희 팀원이 뛰쳐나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아무꿀머리님 역시 잘 치고 나가셨고요. 자, 과연? 아, 전문 기저귀님. 자, 요거 한번 맞는지 보고. 오케이, 맞았습니다. 아샤, 쉴드.
제가 뭐라 했습니까? 자신 있다 했죠? 자, 쓰리, 투, 원 깔끔하게 일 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엄청 여유를 부리면서 왔는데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깔끔하게 일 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루나 같은 경우에는 아주 다주, 다재다능한, 다, 와, 말이 안 되네. <laughs> 아주 다재다능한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언제든지 치고 나갈 수 있고 언제든지 디펜을 할 수 있는 만능차죠. 자, 마지막 판 시작합니다. 자, 루나 나인으로는 마지막 판을 하고 요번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나 나인이 굉장히 다재다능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러너로 달리는 것처럼 어, 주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또 디펜도 해보고, 제가 러너로 뛰는 상황에서는 러너로도 뛰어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대로 제가 쭉 해봤습니다. 자, 지금은 사실 조금 어, 아무꿀머리님께 팀 킬이 되긴 했지만요, 순위를 굉장히 늦출 수 있었어요. 레드팀 순위를 굉장히 늦춰놨습니다. 자, 자석 하나는 그대로 쭉 들고 갈게요. 혹시나 순위가 뒤처지면 제가 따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제가 자석을 쓰면서 어그로를 좀 끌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저를 이제 공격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대신 맞아주는 거예요. 옐로우 스무디님이 앞으로 잘 치고 나갈 수 있게 제가 잘 방어를 해준 겁니다. 예, 소위 몸빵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귀여운 카밀라님, 빛깔 하얀님 뒤에서 잘 따라가지고 계십니다. 자, 이거 역전 언제 당할지 모릅니다. 자, 긴장해야 돼요. 카밀라님께서는 지금 방금 막 진행한 제 육 회 카트로얄에서 우승하신 엄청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견제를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카밀라님, 일단 꿀머리님, 꿀머리님을 땡겨가지고 거리를 좀 회복하고요. 요거 악마는 여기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실화인가요 이거? 꿀머리님 땡기고. 자, 이대로 가면 옐로우 스무디님이 일 등으로 잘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제가 순위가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 미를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아이템 센스긴 한데요. 우주선 해제랑 일 미는 그대로 가져가고, 오케이, 좋습니다. 옐로우 스무디님이 아, 일 등으로 잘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승리로 마무리합니다. 자, 루나 나인 이때까지 영상을 쭉 지켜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 좋은 차다. 어, 러너도 아니고 디펜도 아니고 완전 만능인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혹시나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오, 저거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 루나 나인 한번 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